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셀트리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오늘 현재 주가는 15만 7,100원, 전일 대비 300원 내린 마이너스 0.19% 하락세입니다. 시가는 15만 7,800원, 장중 고가는 15만 9,500원, 저가는 15만 6,600원입니다. 오전 9시 30분쯤까지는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는 듯한 모습이었지만 이후 점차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전환, 현재는 이동평균선을 하회하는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외인과 기관은 지속적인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월 누적 기준 외국인 보유율은 약 22.33%. 최근 며칠간 기관과 외인의 매도세가 이 주가 하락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4월 초부터 해서 거의 매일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요. 기관 역시 방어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최근 셀트리온은 브라질, 과테말라 등 중남미 입찰 성과를 내며 글로벌 항암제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환율이죠. 최근 원달러 환율의 흐름을 보면은 4월 8일이요. 1486.50원, 1,400원 후반까지 급등을 했다가 현재는 다시금 내려와서 1418.30원입니다. 이런 불안정한 환율 흐름은 기술 수출, milestone 수령을 앞둔 기업의 입장에서는 환차익과 환차손의 리스크로 작용합니다. 셀트리온은 이 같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달러를 환전하지 않고 해외 임상 비용에 직접 사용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최근에 긍정적인 이슈들이 굉장히 많죠. 지난주에 나왔었던 기사이고 지난 영상에서 이미 한번 언급을 해드리긴 했습니다만 지금 허주마가 브라질에서 공급 계약이 2026년 3월까지 연장이 됐고요. 시장 점유율 97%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베그젤마 같은 경우에는 과테말라에서 정부 입찰 95% 수주에 성공을 했죠. 코스타리카에서도 90% 이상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지 정부기관과 의료진의 신뢰를 바탕으로 이 셀트리온은 중남미 시장에서 독보적인 포지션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오늘 오전에 15만 9,500원 고점을 터치한 이후 하락 추세가 강화되면서 지금 15만 7,200원까지 밀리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15만 8,000 부근 저항선 15만 6,000원대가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며 거래량도 점점점 줄어드는 추세이기 때문에요. 방향성을 확실히 잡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주가 전망과 관련하여 긍정 포인트를 꼽자면 중남미 입찰 성과 지속, 고환율 수혜 가능성, 강한 브랜드 신뢰도와 포트폴리오, 이렇게 꼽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외국인과 기관의 지속적인 매도, 그리고 환율 급변에 따른 리스크, 차트상 단기 하락세가 진행 중이라는 점은 주의해야 할 부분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장기적 성장성은 여전히 유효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외국인 수급과 환율 안정 여부를 주시하며 분할 매수 전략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셀트리온과 관련하여 계속적인 주가 모니터링을 통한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등에 대한 내용은 제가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 외 앞으로 새롭게 나오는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도 실시간으로 안내가 될 예정이니 관련된 정보들 놓치지 않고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소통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카카오톡 소통방에서는요, 단순하게 종목에 대한 이 브리핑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은요, 반등이 안 나오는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요. 이게 눈으로 볼 때 또 좋은 종목도 많고 하고 싶은 종목도 많고, 조기 대선과 관련해서 뭐 정치 테마니 정책 테마니 엄청난 변동성 보여주면서 상한가를 찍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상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좋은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그런 종목들도 많고요. 자, 이런 시장에서 우리 가만히 손가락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단타로 수익 좀 챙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 추천까지도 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단타 종목으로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메시지 남겨주시면 카카오톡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조기 대선 정책 테마주, 대선 테마주 수익을 두둑하게 챙겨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4월 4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8대0 전원 일치로 탄핵 선고를 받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파면 확정과 함께 조기 대선이 확실시 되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하는 정치인 관련주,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요동치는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은 단 하나. 이번 대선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진짜 수혜를 볼까?
네, 이번 대박주로 준비한 종목이 바로 그 종목입니다. 정치적인 변수가 클수록 테마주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유력 정치인이 부상하거나 조기 대선 흐름이 감지되면 시장은 관련 종목을 먼저 움직입니다. 이미 과거 여러 사례가 이 점을 증명을 했죠. 이런 시기에 정치 인맥 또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정치 테마주로 간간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경영진의 인적 네트워크가 주요 정치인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추정도 있고, 특히 변화하는 정치 흐름 속에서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유통 물량이 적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자금이 몰릴 경우 단기 급등 탄력이 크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치 이슈가 부각될수록 대장 테마주로 주목받을 성이 큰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외에도요, 이미 본업, 업종 내에서 안정된 실적 흐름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 급등 후에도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테마 그리고 기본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정치 이벤트가 다가올수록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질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정치는 늘 불확실하지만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조기 대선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시장이 주목하는 숨은 수혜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조용한 매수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 타점, 대응 전략을 통해 이번 조기 대선 시즌에 큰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전화번호 010-7913-1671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